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포합니다. 다음은 평택보건소 소관 상정안에 대하여 심사하겠습니다. 소관 상정안 각 상임위원회에서 예비심사하였으므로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제안 설명은 생략하고 기 제출된 결산서와 검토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고 소장님은 간부 공무원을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보건사업과장 정경삼입니다. 우리시 발전을 위해 노고가 많으신 김혜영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님과 이기영 부위원장님을 비롯한 모든 위원님들께 깊은 감사 말씀을 드리며 퇴직 준비 교육 중인 서달령 평택보건소장을 대신하여 평택보건소 간부공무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주희 건강증진과장입니다. 조재복 안중보건지소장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평택보건소 소관 상정안에 대한 질의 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질의하신 의원님 계십니까? 네, 유승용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 평택보건소 보면 뭐 예산 현액이 255억인가요? 예, 근데 이제 집행한 게 250억이라 잔액도 보조금 반납하고 나서 뭐 2억 2천 정도 집행 잔액이 남아서 뭐 실질적으로 집행도 잘 됐고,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월된 것도 거의 없고 해서 이월액도 제로네요. 그래서 사업을 열심히 잘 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냥 여러 가지 성과 보고서도 봤는데 뭐 성과 보고서에 대해서는 일일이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로 그 여러 가지 국도비 매칭 사업들이 많아서 집행에 여러 가지 또 사업들도 많은데 우리 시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애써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보건소 그 소관 냉동 난자 사용 보조 생식술 지원 이게 좀 저기가 됐어요. 불용이 970만 원. 이 부분은 어떤 건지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냉동 난자를 사용해서 이제 얼려놔뒀다가 다시 그걸 임신에 사용하신 분이 없기 때문에 예산 불용액이 발생한 겁니다.
그럼 요게 이 대상자가 몇 분으로 해서 예산 편성을 한 거예요?
요거는 국비로 내려오는 거고요. 예, 1인당 이제 한 번 1회당 최대 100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원수로는 따지면은 한 명수로는 한 10명 정도 이내인데 이제 각각에 따라서 진료비나 이런 게 조금씩 달라집니다.
하여튼 이렇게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하여튼 이런 사업들이 있다는 것도 잘 홍보해서 집행 잔액이 발생하지 않도록 더 애써주시길 당부드리면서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예, 부부당으로 따지면 또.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소남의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서남용 의원입니다. 그 안전총괄과에서도 심폐소생술 그거를 하고 있는데 우리 보건소에서는 지금 심폐소생술 그 비용이 한 800만 원 지출을 했어요. 응급처치 교육비로 해가지고 이 어느 단체에서 이거를 지금 위탁받아서 하고 있죠?
중앙응급의료센터입니다.
중앙응급의료센터가 어디에 있는 거죠?
위치는 서울에 있습니다. 여기 평택에는 그 교육하는 전문기관이 없고요. 공모 사업을 해가지고 된 겁니다.
평택에는 없어요?
예, 그거를
소방서에서도 전문 인력이 있을 텐데 소방서.
이거는 이제 전문인들을 위해서 하는 거라 4시간짜리 교육이어서 소방서에서 일반인을 대상으로 하시는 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예. 그럼 이게 몇 해 한 거죠? 지난해?
지난해 9회 했고요.
왜?
예, 236명 정도 했습니다.
그럼 그렇게 전체에서 800만 원 지출 금액이 중앙 쪽에서 하고 있다.
예.
그러면 이 교육을 받으신 분들은 우리 평택 시민들이신가요?
시민도 있지만 의무 대상자들입니다.
의무
구급차라든지 예, 그런데 근무하고 있는 분들 의무적으로 하셔야 돼요.
병원에 응급차 운전하시는 분들 뭐 대상 이런 식으로.
예, 맞습니다. 예.
그 혹시 교육 받으신 분들 그 뭐 명단을 좀 주실 수 있나요? 어느 단체 어느 뭐 이런 식으로다가.
아, 단체 몇 명인지는 기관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기관하고 그것만.
서면으로 제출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냉동난자 그 부분에 대해서 저도 좀 궁금했는데 <clears throat> 그게 원래 한 사람이 하려면 전체 예산이 어느 정도 들어요? 우리가 100만 원을 보조하지만 실질적으로 병원 가서 할 때
이제 사람 상태에 따라서 또 난자 채취가 뭐 어려워서 여러 번 하신다거나 이런 이제 케이스가 다 다르기 때문에 딱 얼마라고 본인 부담금을 딱 정해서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이제 한 번에 채취 안 되면 또 냉동시키는 것도 여러 번 해서 얼려놔뒀다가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예, 조금씩 다 다르지만 일단은 1인당 100만 원 정도가 지원된다고 보면 됩니다.
또 달라요? 음, 음, 음. 예, 예. 음, 지원은 100만 원인데 그게 요즘은 출산도 늦고 그래서 좀 준비하는 의미에서 나라에서도 이렇게 한 건데 지금 한 번도 없이 불용이 됐다고 해서 음,
예, 예. 아, 그거는 난임 부부 시술비 말고요, 위원장님.
음,
그러니까 난임비 부부가 시술받는 시술비 따르고 이거는 이제 난자를 예, 냉동을 시켜 놔뒀다가 이제 내가 임신 이제 출산을 할 환경이 돼서 이 아이 이걸 녹여서 아이로 이제 만들겠다 이런 케이스가 적으신 거죠.
그럼 따로고, 예. 알아요. 냉동 시켜 놓는 거. 음, 그래요. 어. 그게 불임하고는 다르고 출산을 늦게 하면서도 미리 해놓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걸 준비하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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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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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근데 의외로 없다고 그래서 홍보는 어떻게 했어요?
예. 홍보는 그래서 요번에는 조금 저희 이제 복지환경위원회 위원님들도 많이 말씀을 하셔갖고 좀 더 다각적인 방면으로 이제 홍보를 하려고 하고요.
음,
예, 요번에는 이제 오시는 분들한테만 저희가 임산부 산전검사하고 이럴 때 안내드리고 이랬었는데 이제 병원이나 이런 쪽 그런 온라인 쪽이나 이런 쪽으로도 더 많이 홍보를 드릴 예정입니다.
음, 음, 음. 아마 또 몰라서 못 하시는 분이 있으면 안 되니까 다각적으로 홍보해 주시고 요즘은 예전 같지 않아서 선택적으로 또 임신을 하기 때문에 필요한 사업이라고 해서 지금 이제 나라에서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적극적인 홍보해서 하시고자 하신 분들이 도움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지 않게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위원장님.
네네네. 네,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평택 보고서 소관 상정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과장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위원 여러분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하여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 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잠시 정회를 선포합니다.